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4장 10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사무엘하 24장 10절로 15절까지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야훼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야훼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야훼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야훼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야훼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야훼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아멘. 이 말씀으로 그래도 희망은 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은 사무엘하 마지막 장, 사무엘 전체를 마무리 짓는 장입니다. 내용상 흐름으로 바라본다면은 23장, 어저께 우리 봤던 말씀 23장으로 끝났으면은 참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마지막 다윗의 말이 남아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에 대해서 축복이었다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용사들을 보내주셨다고 정말로 전세계 용사들에 대한 승리담을 쭉 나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맞췄으면은 참 아름다운 해피엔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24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 굳이 24장을 하나님이 기록하게 하셨을까? 왜 이 24장을 통하여서 사무엘 상하의 마무리를 짓게 하셨을까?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각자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시지요. 예, 한마디로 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그걸 가르쳐 주는 거 아니겠어요? 다윗이 정말 얼마나 위대합니까? 다윗을 통하여서 메시아의 왕국을 이루어줄 것이라는 것, 예표로 세워주시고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예언하셨던 내용, 다윗을 통하여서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윗이 야훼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갔을 때에 그 얻은 승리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땐 다윗 그러면 대단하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윗의 별을 이스라엘 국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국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거죠. 다윗이 통일 왕국을 이뤘던 그 시대가 다시금 하나님 은혜 안에서 회복되기를 원하는 것. 메시아가 오면은 그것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유대인들은 예수 믿지 않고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다윗 그러면은요, 어마어마한 사람으로 역사 속에 남아 있습니다. 사무엘 상하를 봐도 다윗이 물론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넘어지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 매달려서 다시금 회복되는 그 모든 모습을 바라볼 때 정말로 다윗은 대단한 사람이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다가 보면은 다윗에 너무 집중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인물들 다 바라보세요. 하나님이 사람을 바라보지 못하게끔 길을 다르게 틀죠. 내린 결론입니다. 하나님만 집중하라. 하나님만 집중하라. 이게 정말로 오늘 주는 메시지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24장 내용을 보면은요, 다윗이 다시 실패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되게 혼나는 거죠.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혼을 나는 겁니다. 밧세바 사건 이후 정말 최대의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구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아니, 인구조사가 왜 문제가 될까요? 하나님이 한번 인구조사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인구조사했던 그 경험을 따라서 다시 인구조사를 하는 게 그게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벗어난 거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가라. 그러니까 하나님 지시한 대로 갈 때 지시한 것에 대한 순종이지, 그렇게 하셨으니까 이번도 그렇게 하면 된다라는 생각은 빨리 끊어버리셔야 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매너리즘에 빠지기가 정말 쉬워요. 그래서 죄 짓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혼나는 겁니다. 지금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게 된 것은 말년에 이제 내가 얼마나 왕국을 잘 이루었는지 보자는 거죠. 자기 심리 속에 있지 않겠어요? 초대왕 사울보다는 내가 이렇게 큰 업적을 이루었다. 그런 마음이 스물스물 다윗 마음속에 일어나기 시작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인구조사를 해봐라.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번창이 됐고 번성이 됐고 나라가 튼튼하고 귀한 용사들이 있고 얼마나 멋지냐. 전체적으로 다 살펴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 조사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데 다윗은 하나님 명령도 잊지 아니하는 그 상황 속에 자기가 스스로 이 일을 합니다. 그 속에 뭐가 자리 잡고 있을까요? 두 단어. 교만이죠. 교만. 교만입니다. 두 단어가 아니라 한 단어죠. 교만. 두 글자, 교만. 이 교만이 망치는 거거든요. 교만은 누구 속성이죠? 마귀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마귀한테 순종하는 거죠. 교만한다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마귀를 따라간다는 그 의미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엄청나게 노하셨어요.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 몇 명이나 죽죠? 7만 명. 예, 전염병이 들어서 7만 명이 죽습니다. 우리 미국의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서 몇만 명이 죽어야 정신 차릴까요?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정말 정신 차리고 국민들을 위하여서 이 일을 집중해야 될 상황입니다.
지금 이 시대도 7만 명, 그러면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그 시대에 그 나라의 인원수에 7만 명, 엄청난 희생자가 일어난 겁니다. 한 나라의 왕이 잘못함으로 일어난 사건 아니겠습니까? 사무엘 상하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잘못된 실패의 이야기를 기록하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나요? 첫째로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라는 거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일어섰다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늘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내 속에 이런 교만은 없는지, 이 교만 때문에 내 인생을 망치고 또 주위 사람을 망치고 가정을 망치고 자녀를 망치고 교회 공동체를 망치는 일은 없는지 늘 돌아보는 거죠. 예, 저도 어저께 하루 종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돌아봤습니다. 정말 이게 제가 섬기는 것이 올바른 길인지, 이렇게 목회하고 있는 것이 올바른 길인지, 잘못된 습관들 끊어버리지 못한 것이 뭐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 늘 생각하면서 몸부림치는 거죠. 자신들을 돌아보면 뭘까요? 죄책감에 빠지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끊어버리라는 거죠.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는 다 용서해 주시고 한 번도 죄 짓지 않은 자로 인정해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의지해야죠. 왜 자기 감정에 의지합니까? 자기 지난 과거에 의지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과거의 사건이 말하는 것에 여러분 순종하지 마세요. 그건 참조예요. 돌아보는 겁니다. 주위 사람들이 이런 말 저런 말 하는 것에 순종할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참조하는 거죠. 물론 유아독존 나 혼자 난 이대로 간다 이렇게 아나 무인격으로 가라는 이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자신을 돌아보라는 이 얘기입니다. 인구조사를 했어요. 거기에 있는 장수들이, 장군들이, 아니 왕이시, 이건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인데 안 해야 됩니다. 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요압도 말렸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소리 하냐? 네가 나를 대항하냐? 잔소리 하지 말고 인구조사해. 이렇게 왕의 권위로 명령을 내리니까 밑에 있는 장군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했어요.
했더니 하나님이 엄청나게 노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이 그때서 정신 차린 거죠. 그게 10절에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실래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야훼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야훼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심히 미련했다는 거죠. 자신을 안 돌아본 거잖아요. 생각을 깊이 해야 되는데 생각을 깊이 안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실수하고 말로 실수하고 행동을 실수했을 때에 다들 실수를 함으로 인해 사람에게 상처를 주면 그 사람 앞에 가가지고 잘못했다고 말할 때 주로 어떻게 합니까? 잘못했습니다. 생각이 짧았습니다. 그러잖아요. 왜 생각을 짧게 해요? 생각을 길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고 그러잖아요. 생각을 멈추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뇌를 주셨을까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이해하고 분석하고 이게 무슨 뜻인지 깊이 생각하라고 준 거 아니겠어요? 아무 생각 없이 말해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해버리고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그러면 꼭 죄를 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벗어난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성령 인도를 받고 생각하는 겁니다. 생각을 치유해 하셔야 돼요. 생각이 병들어 있거든요. 육체가 병들어 있고 마음이 병들어 있고 생각이 병들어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영혼이 병들잖아요. 그러니까 악한 영들이 장난치는 거죠. 그냥 그렇게 막 끌려가는 겁니다. 병든 육체만 치유하려고 그러지 병든 마음이 있는데 병든 생각이 있는데 이걸 치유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걸 멈춰버리는 거예요. 골치 아프다 이거죠. 아닙니다. 골치 아픈 걸 주님 앞에 가져오세요. 도저히 풀지 못하겠다는 생각 가져오세요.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다윗이 생각이 짧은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심히 미련하게 행했습니다. 이게 또 다윗의 참 좋은 면이 있잖아요. 아니, 인구조사해가지고 한번 나를 멋지게 한번 해보려고 그랬습니다. 변명하지 아니하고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함부로 인구 조사하지 마라. 다음에 말을 많이 두지 마라. 부인을 많이 두지 마라. 이방인들한테 가서 손을 벌리지 마라. 이방 나라 국가에다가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을 등질까 염려됨이라 늘 그걸 경고해 주셨습니다. 왕들에게 경고한 말씀이거든요. 이런 걸 무시하고 부인을 많이 두고 다음에 말을 많이 두고 이런 데만 두면 세상에 집중하는 거지, 이만하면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 이거 아니겠어요? 오늘날 여러분 어떤가요? 돈 이렇게 두둑이 쌓아놓으면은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 않아도 살 수 있다 이 생각하지 않나요? 안 하시나요? 안 하셔야 돼요. 돈이 두둑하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약해져요. 솔직히 그러지 않나요? 또 마음속에 이런 분은 계실 거예요. 아니에요, 목사님. 돈이 두둑하면 그 돈을 하나님 어떻게 쓸까? 그거 생각합니다. 예, 그게 멋진 말이에요. 그게 멋진 말인데 그 멋진 말대로 안 산다는 게 문제 아니겠어요? 그게 우리 인간의 연약성입니다. 그러니까 돈 없다고 한탄하지 마시고 힘 없다고 한탄하지 마시고 어딜 가셔야 될까요? 하나님 능력을 매달 바라봅시다. 하루하루 일용할 양식을 주시겠다고 그런데 이번 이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엄청나게 우리에게 도전 주시지 않나요? 걱정되죠, 여러분? 예, 저도 걱정이 돼요. 야, 이게 1년 동안 이러면 어떡하지? 끔찍하잖아요. 그러면서 마음 한켠에 무엇이 드나요? 그렇지. 이럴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다. 하나님 우리 굶기지 않으신다. 하나님 우리 죽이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을 걸 주시고 입을 걸 주시고 교회 공동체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사람도 보내주시고 일꾼도 보내주시고 함께 일하게 하신다. 순간순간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코로나19 사태가요, 예, 참 정부도 못했고 교단도 못하고 그런 것들 한순간에 해버립니다. 이게 살펴보니까 요새요, 삶의 스타일이 확 바뀌어지잖아요. 이게 정말로 새로운 시대가 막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요, 2020년 3월 달이 비로소 21세기가 시작됐다 그럽니다. 세기가 바뀌는 것은 1차 대전, 2차 대전 하고 나서 세계가 너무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2020년 1월 1일이 21세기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어떤 거죠?
이미 timetable은 지나갔지만은 정말로 삶의 스타일이 바뀌는 거는 이번 코로나 사태 이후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바뀝니다, 지금. 앞으로 우리들도 코로나19 사태 이후를 대비하셔야 돼요. 어떤 변화가 있을까? 여기서 벗어나려고만 하지 마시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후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물어보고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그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거죠. 예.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서라는 겁니다. 12절 보실래요? 11절, 12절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야훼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이 와중에 그냥 무지막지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윗에게 배려해 주는 거죠. 내가 저질러 놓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건데 용서는 안 돼. 결과가 네가 거둬야 되는데 세 가지를 줄게. 택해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잖아요. 여기 속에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가 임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요 죽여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끌고 가셔도요 죽이려고 가시는 게 아니고 뭐 하시려고 하죠? 잘못된 걸 뜯어 고치시고 살려주시려고 그러시는 겁니다. 그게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집중하라는 겁니다. 매달리세요. 죽고 사는 하나님 손에 있는 거지 이 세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 보실래요? 13절입니다. 무엇을 하나님이 선택하라고 하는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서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하나님이 세 가지를 선택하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는 7년 동안 기근이 있는 것을 택할 것이냐, 아니면 3개월 동안 원수들에게 추격을 당해서 쫓겨다니는 인생이 될 것인가, 세 번째는 3일 동안 역병이, 전염병이 임하게 할 것인가. 선택을 다윗에게 줍니다. 뭘 선택해야 될까요? 다윗은 첫 번째, 두 번째는 웬만큼 다 경험했어요. 지겨운 거죠. 뭐가 무서운지 아는 거지요. 너무 힘든 겁니다. 압살롬한테 쫓겨서 도망갔던 시절, 그 이전에는 사울한테 쫓겨서 도망갔던 시절, 어마어마하잖아요. 또 기근이 있어서 얼마나 고통이 심했습니까? 이런 두 가지는 경험했던 부분이에요.
하나 남았습니다. 3일 동안에 역병이 임하는 것, 3일 동안에 전염병이 임하는 것. 예, 그것을 택했습니다. 그걸 택했더니 그 결과 죽은 사람이 7만 명이나 됐다고 그랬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함으로 우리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 여러분 그거 아시죠? 하나님이요, 꼭 자녀들을 이렇게 만지시는 것. 그 정신 차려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복을 주는데요, 정말 자녀들 잘 되게 해요. 그런 게 정말 많습니다. 주의 종들이 정말 열악한 환경 속에서 사역하고 그 다음에 선교사 가가지고 선교사로 가서 선교하는데 정말 열악한 속에서 사역하고 힘들게 사역하다 보면 자녀를 돌볼 기회가 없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키우셔요. 하나님이 자녀들을요, 국제적인 인물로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하나님 올바로 서 있는 주의 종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그렇게 임합니다. 하나의 어떤 모델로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올바로 쓰면은 자녀들은 그렇게 복을 받는다는 것. 이건 마음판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그러나 잘못했을 때에 어마어마한 이런 심판이 임하는 거죠. 다윗 보세요. 어마어마한 심판을 초래하잖아요. 이건 우리가 깊이 마음판에 새겨야 됩니다. 뭘 말씀하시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고 벗어버리라. 죄를 끊어버리고 벗어버리라. 이걸 말씀하는 거죠. 두 번째, 어떤 교훈을 주십니까? 예배를 회복하라는 거죠. 하나님 만나는 걸 회복하라는 겁니다. 예배가 뭡니까? 하나님 만나는 자리잖아요. 하나님 음성 듣는 자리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받는 자리잖아요. 예, 그 축제입니다. 왜? 하나님 만나는 자리니까. 이보다 큰 축제가 어디 있어요? 마지못해 끌려오지 말고, 그냥 와가지고 잠만 퍼질라게 자지 말고, 와가지고 그냥 딴 생각하면서 있다 그냥 가지 말고 집중하라는 거죠. 집중하는 겁니다. 여러분, 재밌는 일이 내 앞날에 딱 주어지면 여러분 그게 졸고 그러나요? 안 그럴 거예요. 정말 멋진 파티장에 가가지고 그냥 꾸벅꾸벅 졸고 그래요? 그러지 않습니다. 즐기죠? 하나님 만나는 자리 즐겨야 됩니다. 말씀 보십시다. 사무엘하 24장 18절 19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야훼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야훼를 위하여 제단, 길을 열어주시잖아요. 하나님 만나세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세요. 하나님 앞에 제단을 만드셔야죠.
인간적인 생각을 어떻게 벗어날까 꿈에도 생각하지 마세요. 코로나19 사태에 여러분 이 생각 저 생각 잡다한 생각 불어넣지 말고요. 말씀 붙들고 몸부림치세요. 하나님, 이 상황 속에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보호받고 앞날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달라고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그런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저도 요새 그걸 많이 봅니다. 저를 이젠 돌아보게 하고 저 자신을 다듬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예수 잘 믿는 목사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부르짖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여기 아라우나의 밭에 가서 타작 마당에서 제사를 드려 그랬더니 다윗이요, 그렇게는 못하겠다는 겁니다. 공짜밥 안 된다는 거죠. 내가 희생하고 투자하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실래요? 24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야훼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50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야훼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임하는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이렇게 임하는데 내가 공짜 손으로 갈 수 있겠냐? 내가 하나님 앞에 제물로 가져간다. 그 밭 나한테 팔아라. 내가 투자한다. 그렇게 샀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25절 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곳에서 야훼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야훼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이에 야훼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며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거죠. 희생제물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섬기는데 이런 희생이 있어야 돼요. 그냥 놀고 먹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올 때는 우리 정성을 가지고 오잖아요. 그죠? 우리의 정성을 어떻게 보이는 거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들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땅을 다윗은 사고 거기에다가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올려놓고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살아난 거죠. 그래서 회복이 됐습니다. 이 땅이 무슨 땅인지 아시나요?
역대하 3장 1절 보세요. 이게 무슨 땅인지를 역대하 3장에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다 같이 읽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야훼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야훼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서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여기 오르난으로 되어 있죠. 아까 말했던 아라우나의 표기를 오르난으로 했습니다. 오르난의 그 집 땅을 사가지고 있는 그 땅이 바로 모리아산 건축하는 기초가 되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 지을 때에 그 위에 세웁니다. 솔로몬이. 이건 뭘 말하죠? 하나님 임재하는 그곳, 하나님의 희생 제물이 있는 그곳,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청산하실 것입니다 라고 예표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희망 있습니다. 그래도 저와 여러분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으로 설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의 신앙의 뿌리를 내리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 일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주저앉거나 뒤로 물러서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달려가는 일꾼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이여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들은 사라질지어다. 앞날을 방해하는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을 주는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 질병도 깨끗하게 치유함을 받을지어다. 하나님께 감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좋은 일 많이 있게 하여 주시고 소원 이루어 주시며 기도 문제 응답받는 복된 손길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